안녕하세요. 이인상사입니다. 미쉐린 타이어 다들 좋아하시죠? 그 235 55 19 지금 물건이 완전히 동났는데 오늘 새롭게 두 개가 들어왔습니다. 프라이머시 AS 235 55 19입니다. 많이들 사랑하시고 많이들 좋아하시는 그 타이어이고요. 진짜 어렵사리 갖고 왔어요. 진짜 타이어가 너무도 안 나와가지고 총 3개가 나왔는데 지금은 2개만 찍어보고 있습니다. 3개는 잘 안 사잖아요. 근데 하나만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또 연락 주시기 바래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오늘도 좋은 거 갖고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 타이어 어디 편마모지거나 소리나는 타이어 전혀 아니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죠. 자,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게 되면, 자, 미셸 씨 반가워요. 미셸 씨 얼굴 잘 못 닦아드렸네요. 제가 바빠가지고. <laughs> 그렇습니다. 프라이머시 AS 21년 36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고요. 2355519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친구, 자, 2355519. 그 다음에 미셸 씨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 다음에 프라이머시 AS, <clears throat> 미쉐린 토탈 퍼포먼스, 아무튼 좋다는 뜻입니다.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그렇고요. 영어 잘 모르니까 이해해 주시고요. <laughs> 21년 36번째 주입니다. 타이어 235 55 19 지금 굉장히 수요가 많아요. 왜냐면은 그 쏘렌토 카니발이 지금 국내에 지금 순정으로 굉장히 많이 뽑혀져 나왔기 때문에 지금 타이어 중고 같은 경우는 뭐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갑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래요. 개당 7만원이고요. 두 개에 14만원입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